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고의 부동산은 only one 베스트 부동산입니다. 오늘 알아볼 매물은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 백련산 아파트 인근 다가구 주택입니다. 영락중학교 후문과 비롯하여 아파트 단지, 큰 병원, 주민센터 등 주요 시설들이 한 곳에 모여있는 이번 매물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마치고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시죠. 매물 내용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대지면적 육십 평, 연면적 백삼십일 평, 연어조 구조의 다가구 주택입니다. 일반 주거지역이며 승인일 구십칠 년 이월 육일, 매매가 현재 이십억에 올라와 있습니다. 현재 매물의 위치는 이곳입니다. 바로 주변에 백련산 아파트, 해모로 아파트, 아이파크 아파트, 푸르지오 아파트 등 큰 아파트 단지들이 위치해 있는 인구 밀집 지역입니다. 따라서 대로변의 상가 및 유동인구 수가 많은 것은 당연한 얘기고요. 은평 시립병원 같은 큰 병원과 응암동 주민센터 같은 주요 시설 또한 매물 바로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영락중학교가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골목으로 나가시게 되면 영락중학교 후문으로 나가실 수 있게 되고요. 신진과학기술고등학교, 은명초등학교, 연은초등학교, 응암초등학교 등이 매물 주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철 육 호선 응암역은 도보 약 이십 분 내외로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지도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주민센터와 은평병원은 매물 바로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민센터 업무를 봐야 하거나 병원에 가야 할 때 큰 불편함은 없을 듯 합니다. 주민센터와 병원 사이에 있는 언덕을 오르신 후 중간에 있는 골목으로 쭉 들어가시면 이번 매물이 나오게 됩니다. 현재 내부 리모델링은 모두 완료된 상태이며 건조기, 인덕션, 세탁기 등 풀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는 원룸입니다. 총 열네 개의 원룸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지층 세 가구, 일 층 네 가구, 이 층 네 가구, 삼 층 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보증금 십이억 일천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지층으로 표기되어 있긴 하지만 건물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 딱히 지층처럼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지층은 일 층이라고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물 바깥쪽으로 나가시게 되면 바로 출구 쪽에 영락중학교 후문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매우 가까운 곳에 학군이 위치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바로 아래쪽에 아주 큰 아파트 단지인 백련산 아파트 단지 또한 위치해 있습니다. 네, 오늘 알아본 매물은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 백련산 아파트 단지 인근 다가구 주택이었습니다. 이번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혹은 오픈 카톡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베스트 부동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시게 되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누구보다 빠르게 소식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꼭 눌러주세요.